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현, 김지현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현님?
네.
저 일, 그냥 일, 그냥 잼못타인데 어디 있으세요?
저, 저기요? 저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잼못타, 저는 그냥 잼못타 하고 있어요.
저, 저, 저 컴퓨터로 지금 어디 색이냐면, 보라색이요.
네. 그럼 가보도록.
연보라.
네.
연보라입니다. 저. 제가 더 좀 잘하긴 하거든요.
네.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저 이제, 저 이제 폰, 기다려주세요.
한 번에,
저 이제 폰을 할게요.
네.
사요나라.
사요나라 쿠쿠나 베이비. 이제부터 잼못타 떨어지면 잼민이는 못 깬다 이거 말하는 거 어때요?
네, 이거 못 깨면 잼민입니다. 저는 어차피 잼민이지만 이거 깬 적이 많습니다. 근데 게임 게임 싸움을 하고 계시나요?
아니, 이거 떨어지면 이거 떨어지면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이거 하는 거 어때요?
잼민 모겐 타워.
어때요? 콜?
음,
콜?
그래, 아직도 게임, 아직도 게임 게임 싸움을 하고 계시죠.
저 게임 게임
그게 아직 게임 게임 싸움.
안 하는데? 저 잼못타 하고 있는데.
맞네. 그, 뻥, 뻥. 진짜 하고 있네. 약간 버그가 걸려가지고.
어디 있으세요?
어디. 잠깐만요. 저 이제 들어갈게요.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김지한님 들어오셨고요.
전 지금, 저 지름길 가도 돼요?
지름길이 어디?
지름길, 지름길이요? 저기요.
저기 어딘데?
여기 있습니다. 제, 저는 지름길을 안 타겠습니다. 전 지름길을 안 탈게요. 근데 저는 지름길을 안 탈게요.
오케이. 그럼 저, 저도 그냥 갈게요. 저는 이거 지름길 쓸게요. 지름길도 뭐, 왜 이리 어렵노?
지름길 쓰지 마세요. 거기 좀 어려워요.
으악.
거기 어려우니까 그냥 지름길 타지 마요. 아, 그냥 지름길 타지 마요. 그 지름길 타지 마요.
왜요?
지름길 타면 더 오래 걸릴지도 몰라요.
어차피 저 떨어질 거에 지름길 한 번만 써봅시다.
음, 저는, 저는 지름길을 안 써, 저, 저 밑에, 저, 저, 저 써볼게요.
지름길이요?
너무 쉽네요.
너무 쉽다. 스만 가스. 그냥 지름길 안 쓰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게. 그냥 갈게요, 저도.
그걸로.
지름길을 쓰려고 했다가 너무 힘들어. 저는.
기술 쓰기! 보시지요. 빨리 가자. 지름길. 아직도 여기 계시군요. 하루 성공?
깼다.
잘못다 그냥. 하지? 잘못다.
으악. 아, 나도 지름길 쓸 수밖에 없겠는데?
왜? 그 지름길
너무 어려워.
봐봐. 경준아 가르쳐줄게. 봐봐. 어, 이렇게 했지? 여기 좀 요만큼을 부터 여기 이렇게 쭉.
안 되는디?
아니 별에서 별. 별이잖아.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쭉. 나는 별에서 아씨, 나 버그 걸렸어.
너 먼저 가. 됐다. 으악.
오케이. 에, 있는데 떨어졌어. 경주. 경경준아, 너 일곱 살 때부터. 경주야, 너 성공하면 말해.
응.
어. 아, 나 먼저 올라가야겠구나. 자기가 쓰기란 마음이 생기고 많아 호주.
아! 아, 지름길이 너무 어렵노, 왜 이리.
그 편집을 하세요.
네, 편집할게요. 으악.
정상 끝나고 편집하세요.
여기까지 왔어요, 저.
저 어딘데요? 무슨 색?
저 핑크색 아직.
저, 저 노란색.
벌써?
몇 분 지났어요, 영상?
저도 몰라요.
영상. 네. 그 끝나, 끝나고 영상 올려주세요. 제발 끝나고 영상 좀 올려주세요.
네. 아, 나 죽었어. 아.
어디서 죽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 저 너무 쉬워가지고 저한테. 껌이에요, 그냥. 아, 저한테.
당신한테 껌이겠지만 저는 껌이 아닙니다.
저는 껌을 먹습니다, 껌.
아이, 뭐.
저는 껌을 못 먹습니다. 껌.
저는 똥을 먹, 저는 똥을 못 먹습니다.
<laughs> 그거 당연한 거 아님?
맞는 말이요.
아, 진짜. 짜증나네.
저 이제 연보라. 저 이제 연보라. 여기 올 수 있으면 해봐, 여기. 올 수 있으면 해봐.
아, 어떻게 저기까지 가노?
성공할 수 있을지. 한 번만에! 일 층 만에 성공.
다 깼어요?
아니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중보라.
벌써?
중보라가 뭐냐면, 어, 예. 이거 서이도 불러면 진짜 되는데, 서이도.
아, 진짜 왜 안 되나?
아! 나 떨어질 뻔했다. 근데 이건 잘
왜?
서이도 있어? 내가 아까 떨어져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
어?
그냥 근데 걸쳤어. 내가 찜, 내가 깨줄게, 그냥. 내가 그냥 깨줘서 니한테 사진 보내줄까?
어?
산타 변장일 수도 있어.
어?
산타일 수도 있어. 나 산타일 수도 있어. 괜찮아, 근데?
어.
그 편집은 해줘.
오케이. 아, 힘들어.
하우! 나 이제 찜, 나 이제 찜보라.
아, 나 왜 이렇게 못 깨냐? 계속 떨어짐.
그건 초보들이 하는 게 오비 같은 거를 많이 해봐. 나도 처음엔 오비로 시작했어. 오비로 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일걸. 경준아, 그냥 오비로 해봐. 오비로 연습을 하면 될걸. 나도 처음엔 오비로 시작했어.
뭘?
갯모탈. 그 로블록스 처음 했을 때 내가 초, 초보였잖아.
어.
내가 오, 오비로
아!
이센 주
자꾸 떨어져, 나.
이렇게 해줘가지고. 아, 잠깐만, 나 지금 피 없어.
아?
우와! 우와!
왜?
나 이제, 아니, 아니야. 나 이제 민트색. 네가 영상 끝나고 들어봐. 네가 영상 끝나고 한번 봐봐.
근데, 너 다 깼냐?
아니, 민트색.
와, 진짜.
이거 좀 니한테는 어렵겠다. 옆으로 걸어, 옆으로 걸어, 뭐하고.
야, 너도, 야, 너도 화면 녹화해줘. 그거 유튜브에 보, 카카오톡에 보내서 좀 편집 좀 하게.
나 화면 녹화 어떻게 할지 몰라.
핸드, 그, 와이파이 그거 있는 데 있지?
나 그거 아예 안 해. 나 그 알긴 알거든.
어?
나 화면 녹화, 녹화를 안 해.
왜?
음, 나 그냥 녹, 녹화를 안 해. 나, 나 그냥 쇼츠밖에 안 올려.
안 돼, 그래서?
응.
안 되는데, 그러면? 내가 그때, 나, 나만 찍히니까 안 올린 거거든.
괜찮아, 그럼. 나 이제 거의 다 끈, 나 이제 몇 칸색 남았냐면, 나 이제 몇 칸색 남았냐면, 나 이제 무슨 색만 남았나? 경준아, 나 어제 너무 좋은 이유가 뭔지 알아?
뭐?
나 그냥 버그로 갑자기 어딘처럼 날라다녔어. 나 벽도 부시기 됐었고, 아, 버그 왜 이렇게 많이 걸려? 막 날라다니고 막 벽도 부실 수 있었어.
어.
이제 버그여가지고 너무 좋아서 나의 모두 죽고 핵이 쏟았거든? 근데 나만 빼고 다 죽었어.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았던 사실. 야, 너 여자친구 없어?
어.
나도 없네. 나, 그- 나 우정. 나 친구들이 있어도 우정이야.
아, 나 이거 못해, 지금. 이걸 빨간색에서 자꾸 떨어져.
나 이제 검정색, 회색, 중검, 중검, 흰검만 깨면 돼.
아, 너도 화면 녹화해주면 좋은데. 그러면 올릴 때 더 엄청나게 멋있게 올릴 수 있거든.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나는 괜찮아도 니는 안 괜찮겠지.
어, 힘들어.
아니, 나 지금. 어! 아! 아! 아, 나 최초 갈 뻔했다.
경준아, 나 이제 너 여기 구간 어딘지 알지?
어디?
나 이제 여기 많이 아파용인데 몰래. 아니, 버그 때문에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아, 버그 때문에, 아, 버그 때문에 떨어졌어. 나 슬슬 사춘기가 시작되는 것 같아. 응? 나 피 없어. 와, 피 없어. 어, no, no. 체면. 체면 걸려라, 체면 걸려라, 체면 걸려라. 체면, 체면, 체면. 나 이제, 아니, 나 버그 걸렸.
나 이제야 흰색 구간.
아니, 나 버그 걸려서 떨어졌어. 이야, 이야.
다 떨어졌어. 버그 때문에. 나도.
나 근데 학, 나, 나 근데 청록색에서 청록색에 떨어졌어.
다행이다.
나는 사색이다.
좋겠다.
뭐야, 회색부, 청록색부터 눈, 눈이 온다.
진짜?
어, 진짜. 진짜 눈이 와. 하늘로 눈이 옵니다. 하늘이 똥을 똥을 삼켜주고 자꾸 자꾸 눈이. 아! 아니, 나 또 떨어졌어. 나 배색에서 배색에서 떨어졌어. 그건 아니야. 민주에 민주에 민주를 더했어. 자, 이제 시작이야. 민주에 민주에 민주를 더해서. 자, 이제 시작이야.
야, 우리 블루로 하자.
민주에 민주에 민주를. 나 잘못하면 깨만 안 돼. 너, 너 그럼 다른 게임 하고 있어. 나 잘못하면 깨만 말할게.
네, 브롤스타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루스타즈를 잘 가.
나는 사요나라 다 깼다. 사요나라.
다 깼어?
아, 이제 다 깼다. 사요나라. 사요나라.
To infinity and beyond!
끝.
그럼 빨리 나 따라 이거 하자. 롤.
아, 알겠다. 미소에 미소에 미소 또 했어. 자, 이제 시작이야. 미소에 미소에 미소 또 했어. 자, 이제 시작이야. 미소에 미소 했어. 잠깐만, 좀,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지킴이, 지킴이, 지킴이. 아, 나 김지안. 푸른 하늘 무슨 불어보자 세상에 봉자 계신. 잠깐만, 끊어.
응.
왜? 널 사람네. 그냥 경준아, 경준아, 안녕.
응.
나는 이 세상을 떠날게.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